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 박현태입니다. 혹시 밖에 저 멀리 보이실까요? 네, 바다입니다. Ocean view가 특징인 30평대 아파트 촬영하러 나왔는데요. 새 집이고요. 첫 입주하시는 건데 이 정도면 분양가 얼마 정도 할 것 같으세요? 네, 뭐 4억, 5억 <laughs> 얘기하실 수도 있지만 여기는 인천이고요. 저희가 가성비를 정말 좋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지금 촬영하고 있는 호실에 대한 얘기는 아니지만 2억 원대 후반부터 지금 매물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Ocean view라고 해서 뭐 금액이 엄청나게 많이 차이 나는 건 아니니까 직접 현장에 나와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. 정말 어울리지 않죠? Ocean view의 가성비라니. 이번 집은 가능하니까 내부 영상 쭉 보시고 아, 이거 한번 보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연휴 이런 거 관계없이 언제든지 보실 수 있도록 준비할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좋은 매물 빠르게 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필수인 거 아시죠? 내부 영상 바로 보시죠. 네, 현관입니다. 깔끔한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세 짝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좌측으로 돌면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도 잘 나와 있네요. 안쪽으로 들어서면 이렇게 자칫하면 죽을 수 있는 공간까지 모두 장식장을 짜드렸기 때문에 디퓨저나 차키 같은 거 두시면 너무 좋을 만한 선반이 짜져 있습니다. 들어와서 우측으로 돌면은 이렇게 복도를 따라서 쭉 들어가는 구조라서 굉장히 깊어 보이는 특징이 있는데, 또 하나는 이 왼쪽이 자칫하면 이제 일반 도배지로 마감을 하면 굉장히 밋밋할 수 있는데 멋진 템파보드로 마감을 해서 이 집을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보여주게 하는 그런 효과를 주는 것 같습니다. 오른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메인 화장실이 바로 딸려 있는데요. 뭐 당연히 메인 화장실이니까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 안쪽에 샤워하실 수 있는 부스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구조적으로 보면 집안의 가장 중심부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공간에 지금 화장실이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부 구성원, 가족 구성원들 뿐만 아니라 손님들이 왔을 때 굉장히 편리하게 이 화장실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쪽으로 쭉 들어서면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널찍하게 펼쳐져 있는 구조이고요. 바로 앞에 보이는 이제 주방 구조는 디귿자형 구조인데 보시면 굉장히 수납장 잘 짜져 있어요. 크기도 크기이지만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까지 다 완비가 되어 있고요. 우측편에 냉장고 하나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이제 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오른쪽에 콘센트를 하나 빼놓은 걸 보니까 이쪽에도 추가로 냉장고 설치하시라고 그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상하부장 모두 알맞게 잘 들어가 있어서 수납 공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제가 지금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보는 지금 영상을 앵글을 찍고 있는데 <laughs> 여러분 어떠신가요? 아주 전형적인 30평대 아파트의 그런 거실과 주방 구조를 지금 보고 계신 겁니다. 너비도 너비지만 깊이감이 이렇게 깊기 때문에 이 집에 가족 구성원 수가 좀 많으셔도 부담 없이 걸치적거리는 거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의 공간감이 나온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뭐 아트월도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. 지금 이 집의 또 장점이죠. 저희가 뭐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렇게 멋진 바다가 이렇게 보입니다.
밤에는 조금 더 멋진 그런 광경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ocean view가 보이는 집이 수도권에 그렇게 흔치가 않는데 이번 집이 그게 가능한 집인 것 같습니다. 막힘없는 view, 지금 촬영하고 있는 호실이 20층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도 있겠지만 이 집 자체가 굉장히 이 view를 중요시하는 세팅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걸로 보이고요. 또 하나 이 거실의 장점은 이 창호에 있습니다. 지금 이중창으로 가장 A급 브랜드인 LX 하우시스 제품이 들어가 있고, 왼쪽 편에는 문을 열지 않고도 환기할 수 있는 스마트 환기 시스템까지 모두 완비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와, 안쪽에서 이렇게 비춰봐도 막히는 게 없습니다. 굉장히 탁 트여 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밝고 넓은 집이다, 이런 느낌이 탁 드네요. 네, 주방 왼쪽으로 나와 있는 이쪽 공간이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. 크기는 중간방 사이즈 정도 되겠네요. 네, 안쪽에도 이렇게 발코니 공간이 나와 있고 이쪽에도 수전이나 배수구가 모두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방이나 요 옆에 잠시 후에 소개시켜드릴 두 번째 방 어디에든 여러분들 워시타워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나와서 왼쪽에 있는 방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보시면은 깔끔하게 잘 나왔죠? 또 거실이랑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이쪽 방 발코니에서도 그 ocean view를 그대로 즐기실 수 있고요. 아파트답게 발코니 공간이 굉장히 활용도 좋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네, 거실 왼편에 있는 안방 보실 텐데요. 자, 너비 한번 보세요. 역시 이 <laughs> 30평이 넘어가는 집이다 보니까 이렇게 안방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왔네요. 거실이랑 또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멋진 ocean view를 이 안방에서도 그대로 느끼실 수 있고요. 붙박이장을 짜셔도 되는데 너비가 넓기 때문에 저 안쪽에 나와 있는 공간만 활용하셔서 하신다면 이 남는 공간을 모두 그냥 침대 하나 정도 놓으시고 조명 예쁜 거 하나 세팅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될 것 같아요. 화장대 공간도 앞쪽에 있기 때문이겠죠. 네, 이쪽에 보시면 화장실도 예쁘게 나와 있고요. 보시면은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오션뷰의 아파트 30평형대 얼마 정도 할 것 같으세요? 현장에서는 가격 공개가 금지라고 했지만 <laughs> 가장 저렴한 호실 지금 2억 6천만 원부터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고 있고요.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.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 앞에 있는 아파트가 거의 10년, 15년 정도 된 이제 아파트인데 거기 가격이랑 거의 맞닿아 있어요. 지금 촬영하고 있는 세대도 300세대가 넘어가는 이 중규모 단지인데 이런 가격이 나올 수 있다는 게, 최근에 이 부동산 경기가 조금 침체되면서 이런 집들을 조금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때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. 지하철역도 근처에 있고요. 차량 교통 이용해서 서울로도 바로 직결되어 있는 입지 좋은 집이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나와서 보시기 바랍니다. 내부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